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벤츠 GLB, GLA 시승회에서 지엘에이를 간단하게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공회전 때 엔진 소리는 소리가 좀 실내로 들어오는 편이에요. 이게 지엘비랑 거의 엔진 소리가 같은 엔진이니까 어, 동일한데 오히려 지엘비보다는 이 지엘에이가 소리가 조금 더 작은 느낌이에요. 제가 방금 지엘비를 타고 와서 좀 쉽게 비교를 되는데 음, 비슷한 음색이지만 그 소리 자체는 지엘에이가 조금 더 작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지엘비처럼 공회전 때 이 진동 대책은 꽤 좋아요. 이 진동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엔진 치고도 진동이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운전대라든가 시트로 전달되는 진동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런 진동 대책은 꽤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에어컨은 일 단을 키면은 대부분의 차들처럼 에어컨 가동 시 그 초반에 좀 떨림은 있는데, 어, 유무에 상관없이 그렇게 진동이 확 늘어나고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진동 대책은 꽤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그 출력되는 면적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그 화질 자체는 되게 좋네요. 그리고 이거를 눌러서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띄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하체도 비슷하네요. 제가 지금 막 운전을 시작을 하긴 했지만 주행 느낌은 지엘비 같은 엔진에 저 차와 뭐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과속방지턱 넘을 때 보면은 이 차가 저 지엘비보다는 좀 덜 단단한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기본적으로 하체는 좀 단단하고요. 지엘비처럼 이 차도 시트가 이제 쿠션이 꽤 단단해요. 음, 지엘비나 지엘에이나 기존에 비하면 좀 공간을 넓히고 이제 거주성 확보를 위해서 그렇게 좀 세팅이 됐는데, 어, 그거에 비해서 이 powertrain이나 시트 같은 구성은 어, 좀 스포티합니다. 그래서 좀 젊은 층 또는 그 남성이 선호할 만한 그런 세팅이에요. 이 엔진만 놓고 보면은. 그리고 약간 의외인 게 보통 작은 차가 좀 더 스포티할 것 같잖아요. 근데 이 차는 지엘비보다 좀 덜 스포티하네요. 왜냐하면 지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속 페달 밟았다가 발을 떼면은 그 좀 튜닝카 같이 터보 돌아가는 소리 푸슛 하고 그 소리가 귀에 꽤 크게 들렸는데 이 차는 그 소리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음, 컴포트 쪽으로 어, 취향이시라면은 지엘비보다는 이제 지엘에이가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밟아보면은 이 차도 그 가속 페달 오프했을 때 그 소리가 좀 들리긴 하는데 지엘비보단 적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그 하체라든가 powertrain의 그 세팅을 보면은 음, 같은 엔진의 지엘비보다는 이 차가 조금 덜 스포티하고요. 참고로 실내 디자인은 지엘비와 거의 동일합니다. 이제 차 크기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실내에 앉으면 그 좌우 폭의 그 공간감 그거는 좀 좁지만 그 기본적인 틀 또는 세부적인 디자인까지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요즘 벤츠의 디자인 특징 중에 하나가 무드 조명이잖아요. 이 GLA 차 급을 생각을 하면은 그 무드 조명의 적용 범위가 꽤 넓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저 도어 트림 그리고 이 실내 center fascia까지 무드 조명이 꽤 많이 들어갔어요. 어, 송풍구에도 있죠. 요즘에 무드 조명이 많긴 하지만 그 송풍구에도 있는 차는 좀 드물고요. 그리고 색상도 어, 대체로 다 예쁩니다. 계기판과 모니터가 하나의 액정처럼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디자인은 이 전형적인 벤츠 디자인이죠. 요즘에는 이렇게 하나로 쭉 이어진 이런 디자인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어, 이거의 시작이 벤츠 같아요. 십 점 이오, 십 점 이오 둘 다 똑같고요. 어, 다른 벤츠처럼 이 모니터의 화질은 꽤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폰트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좀 눈에 좀 잘 들어오는 그런 좀 또렷한 폰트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엔진 메뉴인데 여기 선택을 하면은 이제 실시간으로 엔진 출력과 그 토크를 보여주는 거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터치 스크린으로도 가능하지만 이 패드로도 선택을 하거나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이 스포크에 있는 버튼으로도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운전대 스포크에 있는 버튼으로 모니터 내의 그 메뉴를 전부 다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총 세 가지로 모니터 내의 메뉴를 조작을 하는 거죠. 이게 지금 홈 화면이고요. 계기판의 구성도 지엘비와 동일합니다. 풀 디지털이고요. 크게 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 각 그 분할 화면은 이렇게 선택을 해서 여기 표시되는 정보를 고를 수가 있어요. 왼쪽도 마찬가지고, 왼쪽 같은 경우에는 수평계 또는 기울기, 경사, 여기 속도계, 시계도 있어요. D사 시계는 뭐 굳이 이게 왜 필요한가 싶기도 한데 어쨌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트립 컴퓨터, 그리고 오른쪽 화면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타코미터잖아요. 여기서 연비, 그러니까 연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게 볼 수가 있죠. 근데 다른 벤츠도 마찬가지지만 이 순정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길 안내가 눈에 좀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GLA 타고 이제 돌아갈 때는 그냥 이 핸드폰 내비 보고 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많은 신차들처럼 실내는 하이 글로시가 좀 많아요. 계기판이나 모니터는 이제 그렇다 쳐도 이 송풍구부터 그 중앙 부분에 하이 글로시가 좀 이렇게 집중적으로 쓰였어요. 이 송풍구부터 이 컨트롤 패드까지 이쪽이 전부 다 하이 글로시인데 이건 좀 이렇게 호불호가 이렇게 많이 나뉘는 부분이죠. 그리고 시트 포지션은 구형처럼 생각보다 좀 낮게 내려간 편이에요. 이게 구형 대비해서 차가 좀 높아졌잖아요. 근데 시트 포지션은 예전처럼 조금 높아진 것 같긴 한데 여전히 좀 낮은 그런 느낌이고요. 시야는 꽤 좋습니다.
이 룸미러가 생각보다 별로 크진 않은데 그 뒷유리의 면적이 더 작은 편이 아니어서 후방 시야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GLB 대비해서 실내에 앉으면은 공간감이 좀 작다고 느껴지는 이유가 실제 좌우의 폭도 작긴 하지만 그 헤드룸 이거에 좀 차이도 커요. GLB 같은 경우에는 시트 포지션 가장 낮게 하면은 썬루프 열었을 때 머리와 이 썬루프 사이에 주먹이 거의 한 세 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 이 헤드룸이 굉장히 넉넉한데, 이 차는 그거보다는 주먹 하나 정도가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머리 공간에서 느껴지는 공간감 차이도 있습니다. 이 열의 공간도 구형 대비해서는 아무래도 차체가 커졌다 보니까 그 거주성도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제가 앉으면은 무릎 앞 사이에 주먹이 하나 반 정도? 어, 이 정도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구형에 비하면은 공간도 넓어졌지만 그 시트 자체도 조금 더 커져서, 그리고 이 열의 공간을 이렇게 밖에서 보면은 딱 좀 지엘비와 비슷해요. 그러니까 공간이 똑같다는 게 아니라 그 눈으로 보여지는 그 공간, 뭔가 이 열 공간도 좀 이렇게 네모 반듯해요. 그 직사각형으로. 그래서 그 시각적으로는 확실히 구형보다 좀 더 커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독일차들이 보통 이 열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등받이도 좀 서 있는 경우가 많고, 그걸 생각을 하면은 이 차는 또 등받이 각도 조절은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장점이죠. 트렁크 공간도 소형급인 걸 생각을 하면은 괜찮은 편입니다. 기본 트렁크 용량은 사백삼십오 리터고요. 이 열 시트를 접으면은 천사백삼십 리터로 늘어납니다. 지엘비에 비해서 약간 의외인 것 중에 하나는 요 무선 충전 패드에서 나는 소리인데, 지엘비는 제가 핸드폰 충전 안 시켰는데 아까 그 가는 내내 여기서 윙 하는 소리가 났거든요. 근데 이 차는 소리가 안 나네요. 그리고 편의 장비도 지엘비와 거의 비슷한데 어, 열선 시트는 있어도 통풍은 없고요. 어, 에이씨씨는 있습니다. 어, 차로 유지는 당연히 없고요. 예, 이번에 신형 지엘에이를 간략하게 시승을 해봤고요. 차후에 GLA 시승차가 있으면은 좀 더 자세하게 해보겠습니다. 예, 이로써 신형 지엘에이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